안녕하세요.
곰새끼 두마리입니다.
오늘은 갤럭시S10 5G 언박싱입니다. 요거 지금 오늘 출시하지?
오늘 12시 지났으니까.
오늘 출시하는데 제가 어떻게 운 좋게 얻었어요.
공장 가서 빼왔어요 지금. 아, 피곤하다.
<laughs> 장난 아니지.
몇 시야 지금? 1시인데. 12시까지 기다렸다가.
우선은 야, 사양 봐봐.
아니, 이거 제조 날짜를 봐야지.
제주나죠?
2019년 4월.
4월? 오, 이번 달이네. 얼마 안 됐어.
256 제품이네?
256기가야.
512 달라고 그랬잖아.
아니야, 잘못 버렸어.
아니야?
그리고 이게 색상이 Midnight Black.
미드나잇이 아닌데?
뭐야? 아, 그러네.
마제스틱 블랙?
Majesty Black이네. Majesty Black.
마제스틱.
어떤 건지 한번 빨랑 까봐.
칼 넣어?
칼 넣어야지, 이 새끼야.
산 거 맞아? 훔친 거, <laughs> 훔친 거 아니야?
산 거야. <laughs> 어찌됐든 우리 손 안에 있는 거야. 야, 그렇게 하면 안 떨어져. 나 쓸 거란 말이야.
맞아? 오, 야, 야, 장난 아닌데.
어때? 간지야? 반짝반짝해? 그래? 커?
오,
왜? 아, 안 보여. 뭐가 들어있어?
뒷면.
아니, 뭐 들어있어?
응?
꺼내봐.
구성품 뭐 별거 없지.
뭐, 충전기
이거 퀵 차지 되는 거.
몇 볼트?
많이 되는데 5V, 9V, 11V까지 되네.
그래? 그럼 고속 충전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뭐 들어있냐?
야, 이거 이어폰 좋은 거 들어있네.
이어폰 문제.
이거 AKG.
아, 이렇게 요즘 다 AKG 번들 넣어줘서.
그런가?
그냥 빼놓고. 그리고 또 그건 뭐야?
충전 케이블.
아, 충전 USB-C 타입?
그 다음에 이거 변환 젠더.
젠더? 그리고 또 들어있는 거 없냐?
없어.
그게 다야?
구성품은 별거 없는데? 야, 이씨, 비싼 건데 왜 이렇게 구성품이 허술해?
그러니까 케이스라도 하나 주지.
아, 여기 써있네. 이거 빠른 거 충전기라고.
그래, 됐어. 외관.
아, 와, 되게 좋은데? 내 거 어디 갔냐?
<laughs> 좋아?
야, 내 거랑 비교하면 내 거 더 커진 것 같아.
크기. 더 크네? 5G 모델이 더 제일 크다고 들었는데 확실히 크네.
두 개가 더 내가 케이스 지어서 그런 거지? 아, 내가 벗겨볼까? 잠깐만. 두 개는 똑같나? 내 게 더 얇은 것 같은데?
잠깐만. 두께 어때?
내 게 더 얇은 것 같아.
맞아?
응. 아, 이 배터리 때문에 그런가?
얘 배터리가 더 크긴 커. 그리고 야, 우선은 옆에 디자인 봐봐.
야, 좋다.
좋지. 최신 모델인데.
카메라 몇 개야?
카메라가 4개냐?
하나, 둘, 네 개.
4개.
네 개야, 다섯 개야? 네 개겠지?
4개일걸? 응. 쿼드 카메라라고 들었어.
유심을 밑으로 넣는데? 그림 보니까?
아, 유심 밑에요?
어디냐, 유심이?
상단이겠지.
상단이냐? 아, <laughs> 아니, 밑에처럼 돼 있잖아.
아, 멍청아. <laughs> 우선 상단에 유심 트레이 있고, 이게 외장 메모리 슬롯 지원 안 한다고 그랬어.
아, 그니까 어디 이상하다 했어. 없다 그랬어.
단점이야 되게.
외장 필요하나? 256이면 충분하지 않나? 전원 버튼 있고 오른쪽에 여기 볼륨 up down, 얘 그거잖아.
그래도 있으면 더 좋지. 전원 버튼, 빅스비.
빅스비.
근데 이번에는 빅스비를 버튼을 다른 걸로 맞출 수 있다고 그랬어.
아, 원래 되지 않아?
아니야, 원래 안 됐어. USB-C 타입이랑 3.5 파이.
C타입이랑, 야, 이어폰 이거 없지 않았어?
아니야, 다 있어.
다 있어?
갤럭시는 여태까지 없었던 적 없어. 아이폰이 없어.
아, 아이폰이었구나. 켜?
켜봐.
켜지나?
켜지겠지. 오, 오, 5G.
오!
아, 야, 안 보여.
아, 5G라고 나오는구나.
5G, 5G. 깜짝이야.
얘 U 플러스만 나온 거 다 나왔어, 지금?
다 나왔어. SK, KT, U 플러스. 우선은 저희가 세팅하고 다시 올게요.
자르려다가 다시 돌아왔다고 얘기해.
지금 자르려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laughs> 왜냐면 신기한 게 있더라고요. 요게 깜짝 놀랄 거예요.
신호는
아직 부팅 중이고, 여기서 아까 저희가 잘랐는데,
더 쉽게 갤럭시를 설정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해 줄게요.
대박 말해요.
말을 해.
예, 깜짝 놀랐네.
<laughs>
우선 말하고 세팅은 똑같겠지? 자른다.
잘라? 잠깐 기다려봐. 이거 왜 안 돼?
왜 터치가 안 돼?
계속하려면 이용약관을 확인하고 동의해 주세요.
아예. 오, 계속 말하네.
아, 계속 말을 하네.
야, 너,
사용하던 디바이스의 설정과 자료를 쉽게 옮겨올 수 있어요.
어허,
나중에 옮기기.
이제 와이파이를 연결할게요.
그만하라고.
네트워크를 선택해 주세요.
계속 말하네.
건너뛰어.
오, 신기해.
나중에 하자.
우선 세팅하고 다시 돌아옵니다. 지금 갑자기 저희가 다시 녹화하는데 지문인식이 좀 S10 플러스랑 S10보다 좀 위쪽에 있어요. 여기 보면 하단. 아, 바보야, 세게 눌러.
세게 누르라는데?
응.
아, 된다.
돼? 야, 뗐다 뗐다 붙였다 계속해.
아, 이거 세게 눌러야 되네. 이게 어떻게 감지하지? 세게 눌렀는지 살살 눌렀는지?
그거 얘는 초음파라서 아무튼 초음파 방식이래.
아, 근데 너무 많이 해야 되는데?
많이 해야지 인식이 그게 뛰어나겠지 뭐. 그러니까 위치가 살짝 바뀌었어요. 다른 모델보다. <laughs> 너 지금 왜 또 껐다 켰어?
아, 지 맘대로 업데이트 한다니까. 이거 봐!
아, 뭐야 이거. <laughs> 야, 남자 지금 이거 출시 아직 안 된 건데 업데이트 왜 바로 있냐?
이거 새거 나오자마자 업데이트를 하면 어떡해?
<laughs> 버그 있나 보다.
이제 10분 넘게 이러고 있어.
어이씨.
리뷰를 못하고 있잖아.
그러게.
이거 갑자기 업데이트해서 지금 한번 신기해서 찍어봤어요. 아, 뒤에 <laughs> 완전 거울이에요, 이거.
아, 이거 거울.
깜짝 놀래. 내 얼굴 나와 조심해. 아, 나한테 그러지 말고. <laughs> 네 얼굴 보여.
아, 싫어.
<laughs> 뭐냐, Midnight Black?
아니야, 미드나잇 아니라니까. Majesty.
Majesty Black? 이거 뒤에가 되게 반짝반짝한 느낌의 그런
이거는 근데 블랙이 아닌데? 쥐색?
쥐색이야?
은색?
그러니까 뒤 블랙 느낌인데 막 유리처럼 돼 있는 거지.
아니, 블랙은 아닌데?
그래?
좀 은색 블랙 좀 섞인 것 같은 느낌.
좀 되게 오묘한 색깔이네.
아, 근데 이거 언제 쓸 수 있냐고 이거. 아, 이거 업데이트를 몇 개를 하는 거야 키자마자.
몰라.
아, 지금 징그럽네 이거.
다시 또 올게요. 네, 지금 간단하게 다 세팅했는데 우선 사양이랑 그 제일 중요한 벤치 점수 정도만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CPU-Z.
사양부터가?
이번에 원래 스냅드래곤 855 들어간다는 말이 많았는데 이번에 엑시노스 들어왔습니다. 9820.
재고 떨이 하는 거 아니야?
지금 막 만든 거라서 재고도리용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스냅 855보다는 확실히 좀 점수가 많이 낮더라고.
근데 스냅보다는 딸리잖아 이게. 배터리. 어? 배터리가 몇이야 이거? 원래 4000 얼마 아니냐?
이게 측정이 잘못되나?
측정이 제대로 안 되나 보다. 뭐야, 깜짝이야.
아, 뭐야, 깜짝이야. 아, 왜 광고하고 난리야, 미친놈아.
<laughs> 깜짝이야.
그리고 CPU-Z 한번 봤으니까 그 벤치도 안투투도 한번 돌려봤는데 점수가 3만, 아, 왜 그래?
안투투. 점수가
33,000, 33만 5,726점.
숫자 모르냐? 근데 이게 아쉬운 게 G8한테 밀렸어.
G8보다 점수가 낮아.
이게 다 봤는데요. 메모리는 G8보다 이게 높아. 그리고 이게 8기가고 G8이 6기가지. 그래서 메모리 점수는 좀 높은데 CPU가 많이 딸리더라고요. CPU가 역시 스냅드래곤이 훨씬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게 2만 차이인데 좀 많이 차이 나는 거 아니야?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은데 뭐 얘네 삼성에서 말로는 큰 차이는 없다고.
별 차이 없대?
자기 사용자들이 뭐 큰 차이는 없다는데.
스냅도 좋다고 그러겠지.
<laughs>
<laughs> 네이버 나 이거 구멍 뚫린 것처럼 보인다.
지금 요게 그 S10 플러스보다 좀 더 넓어, 간격이.
응. 그치. 아, 이게 카메라 간격이 더 넓어?
더 간격은 넓어.
화면은 되게 크게 보인다.
이게 니 거랑 한번 비교해봐.
잠깐만, 내 거랑 비교해봐야 돼. 아, 근데 내 거는 저 옛날 네이버로 해놨는데?
괜찮아. 우선 화면 다시 밝게 하고. 그리고 요게 화면을 보면은 이게 S8 플러스 모델이거든요, 오른쪽이.
야, 화면이 훨씬 커졌네, 위로.
근데 S8 플러스가 더 작게 보이고, 제가 알기로는 S8 플러스랑 10 플러스랑 거의 비슷한 크기로 알고 있어요. 근데 좀 더 5G 모델은 더 크고, 그 다음에 찾아보니까 노트 9보다도 스크린 크기가 더 커요.
그래, 이게 제일 큰 건 줄 알았는데 더 컸네.
진짜 광활하, 화면은 진짜 광활해.
이게 이 카메라 이게 기준으로 해서 이만큼이 더 있네, 화면이.
그런가?
보니까.
근데 저 홀이 좀 많이 넓긴 넓다.
이거 그거 해가지고 그 배경화면 많이 꾸미더만.
그렇지. 우선은 대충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찍고요. 다음에는 뭐
아, 이거 디자인 봤을 때 이거 안 알려줬잖아.
뭐?
카메라가 살짝 튀어나왔어.
아, 맞아. 카메라 카툭튀 조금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이런 게 조금 그래서.
근데 뭐 케이스 씌우면은 없어지니까 케이스 안 씌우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란 말이야.
없어지긴 한데. 아, G8한테 조금 딸리는 것 같아.
저.
근데 인지도가 삼성이 훨씬 좋아서. 아, 이거 지문인식 했을 때 이게 지문인식 하라고 나와서 이렇게 세게 눌러서.
인식률은 그냥 괜찮아.
좋네.
인식률.
아까 왜 빨리 안 들어가졌지? 아, 세게 눌러야 되네.
약간 압을 줘야 된다고 했어. 밀착돼야 된다고 들었어.
그러니까 이게 얘 강도가 되게 민감하네. 얘가 이게 살짝 얹어놨을 때는 안 되거든 이게. 되네?
되는데. <laughs> 아무튼 다음에 더 그 성능이나 그런 거 리뷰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laughs> 아까 안 됐는데. 체크 좀 사용해봐야지 하니까.
오늘은 언박싱이라서 대충 이렇다는 것만 알려드릴게요. 끝.
끝.